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시고 오늘도 주님 주실 은혜를 사모하고 또 예배를 사모하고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늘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잘 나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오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저는 주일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은 어, 예수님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십이 장 초반에 보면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준 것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찌 안식일을 범했느냐 하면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함과 동시에 그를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런 반응을 보이죠. 그리고 후반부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말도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줘요.
사랑하는 딸을
그런데 이 고쳐준 사건 뒤에 사람들이 보인 반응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인데요. 우리 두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여러분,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서 <clears throat> 그 사람을 건강하게 만든 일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이런 능력의 예수님을 보고 두 가지 반응을 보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놀라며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메시아를 지칭하는 또 다른 표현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원문에 보면 부정적인 답을 기대하는 메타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로 그들이 믿었다는 것이 아니라 혹시 그렇지 않을까 하는 여전한 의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물론 그 초반에 나오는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비난하는 것에서는 한 단계 나아진 모습이기도 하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은 의심이 있고 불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의 반응이 바리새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하느냐? 예수가 귀신을 쫓아낸 것은 그가 메시아여서 그가 능력이 있어서 쫓아낸 것이 결코 아니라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그가 그렇게 한 것이라며 애써 예수님을 깎아내리는 모습을 바리새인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알세불이라는 것은요, 바알이라고 하는 주인이라는 뜻의 단어와 세불이라고 하는 사당, 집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말로서 귀신의 주인, 즉 귀신의 왕이 거하는 사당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귀신의 왕을 지칭하는 말로 표현되기도 하죠. 바로 예수님이 그 귀신을 쫓아낸 건 귀신의 왕, 즉 이 귀신보다 더 센 귀신의 왕이 힘을 얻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지 결코 예수님이 쫓아낸 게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예수님은 절대 메시아가 아니고 그는 절대 메시아가 될 수 없다고 그들의 마음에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을 향해서 저는 나쁜 사람이다라고 우리 마음에 못을 박으면 절대로 그 사람에게서 선한 모습을 보려고도 하지 않고 선한 모습을 찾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이 맞다는 것을 증명해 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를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보고 비난하고 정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선입관은 우리에게 아주 나쁘고 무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런 거예요. 이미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는 나쁜 사람, 예수는 미친 사람, 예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에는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예수님이 어떤 기적과 능력을 베풀어도 그들은 전혀 믿지 않았고 믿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예수를 비난하고 정죄하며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사람을 있는 그대로 모습을 봐야 되는데 이미 우리 마음에 선입견이 가득 차 있으면 저 사람은 좌파야, 저 사람은 우파야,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옳지 않아라고 내 마음에 도장을 새기고 목을, 못을 박으면 절대로 그 사람에게 좋은 걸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왜곡해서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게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자신을 믿지 않고 오히려 비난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생각을 예수님이 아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인데요. 요약해보면 예수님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첫째는 뭐냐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어찌 건강하게 살 수 있겠느냐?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 나는 사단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 게 아니다라는 첫 번째 말씀을 하시고, 두 번째는 나는 성령에 힘입어 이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이게 두 번째 메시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악한 말을 하는 이유는 이미 너희의 마음이 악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다. 사람이 마음에 선이 가득하면 선한 말을 할 것이고, 사람이 마음에 악이 가득하면 악한 말을 할 수밖에 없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중요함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자신을 믿지 못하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책망하는 말씀과 동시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말씀하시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해 주기 위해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에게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말씀과 모든 기적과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도 단순한 자기를 믿지 않는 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즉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떠한 신앙의 핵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됨을 힘쓰는 나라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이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어찌 바로 설 수 있겠는가? 그러면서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사탄의 나라가 어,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하시면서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하시면서 자신을 귀신을 쫓아낸 것은 결코 귀신의 힘으로 쫓아낸 게 아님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어떻게 설 수 있겠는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는 결코 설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떠한 나라도 어떠한 동네도 어떠한 집도 스스로 분쟁하면 황폐하여지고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분쟁과 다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치와 연합과 화평과 하나됨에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는요, 사탄이 추구하는 것은 분쟁과 분열이지만 하나님이 추구하는 것은 일치와 연합과 화평과 하나됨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라고. 여기서 육체의 일이 뭡니까? 곧 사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 일들이 뭡니까? 원수 맺는 거예요. 분쟁과 시기와 분내는 것에 있습니다. 당짓는 것과 분열을 일삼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가, 즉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됨에 힘쓰는 나라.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함께 읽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요, 서로를 존중히 여기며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용납하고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한마디로 화평을 이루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 감정이 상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분을 내거나 당을 짓거나 다툼과 분쟁에 앞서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히 여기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과 섬김으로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올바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때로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고 할 때 그 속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그 속에서 다툼과 분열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화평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하나됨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뭐냐? 바로 화평이라는 것. 하나됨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싸움을 할 때 이 싸움을 빨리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십니까? 내려놓으면 됩니다. 내가 포기하고 내가 양보하면 더 이상 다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물건이 내 거냐 네 거냐 싸울 때 네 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네가 잘나니 내가 못났니라고 할 때 그래 내가 잘못해서 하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함으로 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고 했습니다. 나와 차이를 인정하고 먼저 나를 내려놓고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상대방을 받아들일 때 분쟁과 다툼은 끝나고 평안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하나 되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분쟁과 다툼을 멀리하고 겸손과 온유와 사랑 가운데 서로를 용납하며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이 땅에 화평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뭐냐면 성령을 힘입어 살아가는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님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귀신을 쫓아낸 것은 바로 성령을 힘입어 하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인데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메시아로 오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대치되는 사탄의 나라를 공격하신 것, 정복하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이에요. 죄인된 우리는 이 땅에 있으면서 이 땅의 강한 자인 사탄에 결박돼서 사탄의 억마에서 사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죄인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왜? 강한 자 사탄이 우리를 붙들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탄보다 더 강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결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성령의 힘입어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성령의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을 통해서 시작되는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에 있어서 성령의 역사가 중요하다는 거죠.
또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세상의 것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만이 누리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내용이 뭡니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이 좋아지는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의를 이루는 삶이 된다. 의를 이룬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를 이루어가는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분쟁과 다툼이 사라지고 일치와 연합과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가 사라지고 내 안에 참된 평안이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희락을 누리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의 임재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이미 성령으로 통해 시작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날마다 성령님을 사모하고, 그리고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을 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교회 교회마다 가르쳐 주기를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나라인 것입니다. 내가 배운 지식으로 사는 나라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예수의 영이 성령으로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을 통해 우리의 삶을 주관하셔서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것이고 모든 선한 일을 이루는 능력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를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어디 있느냐? 성령을 힘입어 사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사모하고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뭐냐면 행위보다 존재가 우선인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열매보다 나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믿지 않고 오히려 비난하고 대적하는 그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미 그들의 마음이 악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결코 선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미 너희들의 마음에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악한 불신의 마음이 가득한데 어떻게 너희의 입에서 선한 말이 나오고 믿음의 말이 나올 수 있겠는가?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이어서 말씀합니다. 삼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전자가요, 비싸다고 해서 그 주전자에서 맑은 물이 나오는 건 아닐 겁니다. 그 주전자가 아무리 화려하고 멋지다고 해서 그 주전자가 깨끗한 물을 쏟아내는 건 아닐 겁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아름다운 주전자라 할지라도 그 안에 흙탕물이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그 전, 그 주전자는 흙탕물을 쏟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우리의 말로, 우리의 행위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말과 행위보다 뭐가 더 중요하냐? 마음, 중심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사대째 예수 믿는 집안에 자라고 있고 내 직분이 목사고 장로고 권사라 할지라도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겉모습이나 외모가 아니라 내 마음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외모보다 중심이 중요하고 껍데기보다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네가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면 먼저 좋은 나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열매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 중점을 두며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의 가치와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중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주님이 원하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외모를 결코 보지 않고 언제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 중심이 믿음 안에 바로 설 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말과 올바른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어떤 교회를 다니는지, 어떤 직분을 얻었는지, 어떤 신앙의 행위와 업적을 쌓았는지를 중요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의 마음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가, 우리의 중심이 무엇으로 붙들려 있는가, 그 마음과 중심을 언제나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의 중심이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가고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로 채워지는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으로 채워질 때 우리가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고요. 지혜의 주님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능력의 주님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주의 같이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중심, 마음에 있음을 알고 언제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기 이전에 내가 주님이 원하는 사람인가를 점검해보면 우리의 마음과 중심에 언제나 예수로 충만하여 선하신 주님으로, 능력의 주님으로, 사랑의 주님으로 채워져서 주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날마다 다듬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귀신이 들려서 보지도 못하고 귀신이 들려도 말하지도 못하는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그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고쳐주심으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분쟁과 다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이루는데 하나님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분쟁과 다툼의 자리를 멀리하고 겸손과 온유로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하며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분쟁과 다툼이 있는 자리에 기독교인들이 있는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오히려 화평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을 이루어가는 사명이 우리 믿는 자들인데 오히려 분쟁을 일삼고 다툼을 이끄는 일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나서는 모습에 참으로 안타깝고 속이 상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깨달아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화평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힘쓰는 하나님 나라의 합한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성령을 힘입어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배운 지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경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구하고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사모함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뭡니까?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내 삶, 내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언제나 내 마음 중심에 주님으로 채워서 행위보다는 마음의 중심을 두고 날마다 예수로 충만하여 우리가 언제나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선하고 아름답고 의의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의 복되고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합한 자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예수 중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분쟁을 일삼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핵심으로 화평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이 땅에 하나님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기뻐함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사탄을 결박하고 성령의 능력만이 우리 육신의 일을 이기며 승리함을 믿사오니 날마다 성령의 도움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중심에 언제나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예수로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끄신 주님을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핵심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온유와 사랑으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시길 힘써 지키는 화평을 이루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하기 이전에 주님이 원하는 사람이 먼저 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중심에 언제나 주님을 품고 예수로 충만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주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가 성찬식을 행하고자 합니다. 성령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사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눌 때 우리 안에 주님으로 충만해지는 은혜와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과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